오늘은 이천시 신둔면 도암리에 위치한 럭셔리 빌라를 소개합니다. 매매가는 이억 구천만 원이며 일금융권 최저금리 현금 없이 전액대출 매매 가능하고요. 추가 여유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마찬가지로 일금융권 대출이 가능해 여윳돈 운용하시기에도 좋은 집입니다. 대단지로 구성된 빌라 단지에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가 배치되어 있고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삼 층 세대로 어르신들 거주하기에도 좋고요. 세련된 실내 디자인과 개방감 좋은 구조는 물론 시스템 에어컨과 식기세척기, 광파오블레인지 등 옵션도 다양합니다. 또한 썬룸 시공된 테라스가 있어 잔짐을 보관하거나 카페테리아 같은 용도로 활용해도 좋은 집이고요. 이곳 도암리는 경강선 신둔도의 촌역이 지나는 곳으로 집에서부터 약 사 킬로미터 거리로 지하철 이용이 가능하고요. 초등학교는 도보 일 분 거리로 바로 통학할 수 있어 아이들이 있다면 더욱 좋은 집. 또한 중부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 제이순환도로가 인근에 배치되어 있고 성남이천로도 가까워 주요 도로를 가까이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 최대 일자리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도 약 십 킬로미터 거리로 통학할 수 있어 이천에 생활권을 두신 분들이라면 더욱 좋은 환경입니다. 그럼 오늘 매물 영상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